우리들 대부분 근육이라는 단어를 듣게 될 때 우리는 뼈를 움직여주는 근육을 생각하곤 하죠. 근육들은 사실 이렇게 뼈를 움직여주는 것보다 굉장히 더 다이나믹한 기관입니다. 근육은 상피조직, 결합조직, 신경조직. 상피조직은 epithelial tissue, 결합조직은 connective tissue, 이것이 이제 근막으로 굉장히 유명한 조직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 신경조직, nervous tissue로 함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몸에는 칠백여 개가 넘는 골격근이 있고요. 그 근육들이 다 자기의 이름이 있습니다. 해부학에서 가르치는 근육 체계, muscular system은 바로 이 칠백여 개가 넘는 근육들이 함께 구성하고 있는 체계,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육 조직은 단지 골격근 체계 안에서만 발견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 몸의 모든 부위에 근육 조직이 들어가 있고요. 이 근육 조직은 우리 몸에 여러 물질들을 움직여주는 이 움직임에 관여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근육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점심으로 먹은 이 음식물들이 잘 연동작용을 통해서 배설할 때까지 가는 소화기관을 타고 가는 그 모든 운동들 그리고 그 움직임들이 결여될 수밖에 없고요. 우리 생활에 그리고 우리가 살아내기 위해서 필요한 이 혈액을 공급받을 수 있는 심장으로부터 강력한 이 박출량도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육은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와 같이 운동을 제공하는 이러한 운동 전문가들이 이 근육을 세포 레벨, 조직 레벨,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스템 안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가 이해하는 것은 꽤 중요하기 때문에요. 바쁜 여러분들이 그래도 계속해서 이 근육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게끔 이동하는 시간에 또는 살짝 시간이 남은 그 틈을 타서 공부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 근육 조직과 관련해서 근육 조직의 이 기능을 해부학에선 가르치게 되는데요. 이 근육 섬유는 네 가지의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먼저 excitability. 근육은 흥분성이 있습니다. 흥분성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근육은 반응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근육 세포는 자극에 대해서 굉장히 반응을 잘 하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신경계에 의해서 근육 세포가 자극을 받게 되면, 즉 늘어나거나 수축하는 이 자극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때에 이 신경계가 전기 자극을 우리 근육을 싸고 있는 막에 전체적으로 뿌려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근육은 수축을 할 수 있게끔 흥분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excitability다. 흥분성이다라고 하고요. 두 번째 특징은 contractility, 수축성입니다. 근육 세포가 자극을 받게 되면 근육 안에서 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장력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근육 세포가 짧아지게 되면서 뼈를 끌어당기기 때문에 우리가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수축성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세 번째는 elasticity, 탄성입니다. 한번 수축한 이 근육은 수축했다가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근육의 길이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탄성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다 쪼그라들겠죠. 그래서 이 탄성이 결국은 근육 원래의 길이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근육의 특징이다. Elasticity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이 extensibility, 늘어날 수 있는 신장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육의 길이가 자극을 받아서 또는 늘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이 특징은 여러분들이 팔꿈치를 이렇게 구부리게 될 때 이두근 쪽으로는 근육이 수축하지만 뒤쪽에 있는 삼두근은 이렇게 늘어나게 되잖아요. 이것이 바로 근육이 늘어나는 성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특징과 성질이 이 근육 세포 그리고 근육 섬유 안에 있다라는 것은 근육 해부 생리학에서 가르쳐주는 아주 간단하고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근육의 중요한 부분들, 기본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팟캐스트 왔다 갔다 하실 때 잠깐만 들어도 여러분들 똑똑해질 수 있으니까 많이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